나이가 들수록 정리해야 할 인연. 사람들은 종종 정 때문에 스스로를 소모하는 관계를 붙잡고 살아갑니다. 사람이니까, 한때 잘해준 기억이 있으니까, 그래서 참고 또 참고 자기 마음을 조금씩 갉아먹으며 관계를 끌고 갑니다. 하지만 한 번쯤은 차분히 돌아봐야 합니다. 그 사람이 했던 말과 행동, 그 태도들이 당신의 마음과 가치를 조금씩 무너뜨리고 있지는 않았는지 말입니다. 어차피 떠날 인연은 붙잡지 않아도 떠납니다. 기억이 아깝다고 해서 마음까지 버릴 필요는 없습니다. 한때 좋았던 인연은 그 시절의 몫으로 두면 됩니다. 지금의 당신을 지치게 하고 더 이상 존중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놓는 것이 잔인함이 아니라 자기 보호입니다. 당신을 갉아먹는 관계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당신의 삶 또한 서서히 숨을 잃어갑니다. 쓸데없는 정 때문에 아무 것이나 품지 마십시오. 당신의 마음은 그렇게 아무데나 둘 만큼 가벼운 존재가 아닙니다.